그 아들이 그 10년 전부터 그 머리 쪽에 되게 심하게 아토피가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그 아토피가 약을 먹고 관리를 할 때는 좀 괜찮다 싶다가 또 이제 술을 좀 먹고 뭐 담배 피고 이러니까 또 관리가 또 안 되고 그러면 또 그게 또 되게 심하게 되는데.
음. 근데 이렇게 머리에 딱지가 있고 막 이러면은 되게 힘들 것 같다, 그죠?
네, 되게 또 막 각질이 막 뚝뚝뚝 떨어지고 그런 거 보면 되게 속상하지요.
네.
제가.
그거를 보면서 속상하면 계속 그게 이어져라, 이어져라 이 뜻이 들어있는데.
음. 그게 이제 머릿속으로는 아는데 진짜 막상 보면 걱정하는 거는 미워하는 거라고 해서 걱정하면 안 되는데 싶다가도 그 감정이 그냥 저도 모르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거 어떻게 해야지? 이제 이런 생각이 자꾸 올라오곤 하죠. 음.
음. 전생에 나를 갖다가 굉장히 약을 올렸던 친구예요. 엄청 약을 올렸어. 그래가지고 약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 친구를 갖다가 죽이려고 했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올가미를 이렇게 아주 이렇게 뒤집어 씌웠어요. 이게 독이 요 머리로 다 왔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자기가 그렇게 이제 약을 올린 거는 한 방울도 생각이 안 나고 이렇게 이제 덮어 씌운 거 이것만 생각이 나니까 이걸 갖다가 이제 엄마를 선택을 해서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잖아. 엄마한테 보여줄 때마다 엄마가 되게 속상해하면 되게 좋겠지. 왜냐면 원수를 갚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각질이 떨어지고 막 이 귓구멍에서도 막 이렇게 들어온 게 이렇게 떨어지고 할 때마다 이 엄마는 가슴이 쿵 떨어지겠지. 쿵 떨어지는 걸 갖다 더 하라는 얘기잖아. 아들한테. 처음에 여기 올 때는 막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봐요 라고 하면서 콧구멍에 막 김을 뿜으면서 오잖아요. 눈에 레이저 나오고 막 머리에 막 김이 막 나오잖아. 그런데 이렇게 전생을 착 펼쳐놓고 보니까 누구도 잘못한 것도 그렇고 누구도 뭐 피해 받은 것도 그렇고 가해한 것도 그렇고 다 따져보면 다 그게 그거다, 그죠? 그렇게 치열하게 안 살아도 되는 거였었어, 그죠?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발견이 됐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작업하는 건 작업을 하는 거고, 그럼 이제 내가 해야 될 거는 집에 가가지고 아, 나는 아들이 정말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갖다가 참 많이 바라고 있는 엄마의 마음이 있었었구나, 이렇게 이제 그랬었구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는 거, 저것도 최선이었었는데 술을 마시는 건 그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나 미리 걱정하고 있는 마음이 있었었구나, 이렇게 이제 내가 나한테 공책에 쓰시면 되거든요.
예.
그렇게 이제 그랬었구나를 하면 아들한테 그 기운이 탁 가요. 그럼 아들의 생각에 아, 우리 엄마가 철이 들었네. 그럼 나는 내 인생을 살아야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랬었구나를 갖다가 한 20개를 찾으면 그럼 이제 여기에서 정리한 거하고 이렇게 이제 도끼를 뿜은 그것이 이제 여기에 있었기 때문에 이 껍데기로만 갔지 요 속 안으로는 안 갔거든요. 그래서 껍데기만 정리를 하면 되는 거니까 이 껍데기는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렇게 이제 각질이 혹시라도 떨어지게 되면 아, 저게 최선이었겠구나. 전생의 업을 이런 식으로 내 마음 아프라고 저렇게 보여주는 것이었었구나. 이렇게 이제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마음이 고요해지면 엄마한테 에너지를 받을 이유가 없잖아. 쿵 떨어지는 게 에너지였거든. 그런데 엄마한테 보여줬는데도 엄마가 고요하대. 그러면 아, 재미없는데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되게 신기하죠?
네.
검은 에너지든 좋은 에너지든 가리지 않아요. 가리지 않기 때문에 내가 아들한테 검은 에너지를 주는지 아니면 미워하는지 이걸 갖다가 알아차리기만 하면 돼요. 하늘은 우리를 갖다가 오랫동안 봐주거든요. 오랫동안 참아줘요. 엄마는 그래야 되거든. 오랫동안 봐주고 오랫동안 참아줘야 돼. 왜냐하면 자식이 아, 내가 하늘이었구나 라고 존중받을 때까지 엄마한테 계속 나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면 안 돼요? 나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면 안 돼요? 이걸 갖다가 엄마 아버지한테 자꾸 보여주는 거거든요.